십팔 번 문제입니다. 이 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시 문제인데요. 여기에 선택지에서 먼저 어떤 유형의 문제인지를 파악한 후에 시로 올라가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선택지부터 보겠습니다. 색채 대비를 통해 회화성을 강하게 드러낸다. 유사한 통사구조를 반복하여 음악성을 살리고 있다. 음성 상징어를 사용하여 인물의 모습을 실감나게 표현하고 있다. 사 번 상호 연관성이 떨어지는 소재들을 병치시켜서 이색적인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다. 네, 어떤 설명이 적절하지 않은지를 찾아보겠습니다. 샤갈의 마을에는 샤갈의 마을에는 삼월에 눈이 온다. 봄을 바라고 서는 사나이의 관자놀이에 새로 돋는 정맥이 바르르 떤다. 여기에서 음성 상징어를 사용해서 인물의 모습을 실감나게 표현하고 있고요. 이 샤갈의 마을과 관자놀이, 정맥은 다소 이색적인 분위기를 자아낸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샤갈의 마을은 이색적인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서 사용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새로 돋는 정맥을 어루만지며 눈은 수천만 개의 날개를, 눈은 수천만 개의 날개를 달고 하늘에서 내려와 샤갈의 마을의 지붕과 굴뚝을 덮는다. 삼월에 눈이 오면 샤갈의 마을의 준똥만한 겨울 열매들을 다시 올리브빛으로 물이 들고 밤의 아닥들은 그의 제일 아름다운 불을 아궁이에 지핀다. 여기서 눈과 불의 이미지가 대비되고 있는데요. 불은 빨간색으로, 눈은 흰색으로 색채의 대비가 드러나고 있고 회화성을 강하게 드러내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에서는 이 번이 적절한 설명이 되지 않겠습니다. 유사한 통사 구조를 반복하지 않고 음악적인 요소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